안녕하십니까. 칸중국 코리아 이태연입니다. 지난 삼 일 중공은 카자흐스탄에 수교 삼십 주년을 축하하는 축전을 보냈습니다. 중공은 축전에 중공 카자흐스탄 양국 관계가 평범하지 않은 발전을 거듭해왔다라며 세계가 주목하는 성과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축하 메시지가 전송됨과 동시에 카자흐스탄에서 독립 이후 가장 폭력적인 반정부 시위가 일어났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중앙아시아 최대의 권위주의 국가로 소비에트 연방에서 독립 후 이천십구 년까지 이십구 년간 나자르바예프 대통령이 집권했습니다. 카자흐스탄 모든 지역에 나자르바예프 동상이 널브러져 있습니다. 나자르바예프 후임으로 토카예프가 새 지도자로 등극했습니다. 토카예프는 강력한 학문적 스타일을 가지고 있으며 한때 베이징 대학에서 공부했습니다. 이번 카자흐스탄에서 혁명이 일어난 후 토카예프는 일월 오일 나자르바예프 정부의 사임을 수락하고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했습니다. 그러나 이 시위를 해외 세력의 침투와 부추김 탓으로 돌리고 있습니다. 저명한 인권 변호사이자 미국 가톨릭대학교 인권센터 연구원인 정광청 씨는 카자흐스탄에서 시위하는 사람들에게 정부는 외부 세력에 의해 선동된 자들이라는 꼬리표를 붙이는 것은 의도가 있다라며 꼬리표에는 정부가 시위자들을 죽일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독재자가 사람들의 머릿속에 심어온 어두운 그림자이고 쇠뇌입니다. 사람들이 정말로 두려워하는 것은 외부 세력이 아니라 외부 세력이라는 낙인이 찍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어떤 법률도 그들을 구해줄 수 없으며 정부는 박해와 학살 그리고 탄압을 포함해 언제라도 국민에게 극단적인 방법을 쓸 수 있습니다. 카자흐스탄은 중공과 좋은 관계를 맺고 있으며 이러한 사건을 처리하는 방식과 사고하는 방식은 중공과 동일합니다. 이제 카자흐스탄 국민의 구호는 정부냐 국민이냐입니다. 직설적으로 말하면 공존할 수 없다는 뜻입니다. 이를 통해 카자흐스탄 국민들이 오랫동안 정부에 대한 불신이 깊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인민들은 오랫동안 독재 정권 아래서 살아왔습니다. 독재자와 결단코 결별하겠다고 선전포고하는 태도는 보기 드문 일이며 그 용기는 참으로 고귀한 것입니다. 동시에 중공이 가장 두려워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국민들이 이런 동력과 영향력을 만들어낸다면 이러한 추세는 중공을 두렵게 만들기에 충분합니다. 중공의 입장에서는 이른바 불안 요인은 반드시 초기 상태에서 없애야 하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청광청은 주목할 만한 부분은 성난 카자흐스탄인들이 다른 곳이 아닌 전 독재 대통령 나자르바예프의 고향에 세워진 동상을 무너뜨렸다는 것입니다. 그의 고향 사람들까지 그를 미워하고 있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다라고 말했습니다.
오랜 독재 통치 이후 국민들은 독재 정권이 약속한 개혁과 국민 권리의 보장 등 거짓된 말들을 많이 들었을 것입니다. 국민들은 나라의 문제를 해결하는데 독재 정권에는 희망이 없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았을 것입니다. 동상을 무너뜨리는 것은 상징적 의미가 강합니다. 사람들은 이미 이 나라의 문제를 해결하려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다는 것입니다. 즉, 낡은 제도체제를 무너뜨려야 민주헌정법제의 시스템을 새롭게 만들 수 있고 국가의 운명을 바꿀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작은 조정과 작은 개혁은 쓸모가 없으며 독재자의 자각을 바라는 것은 환상일 뿐입니다. 만약 중공에서 비슷한 일이 일어난다면 사오산에 있는 마오쩌둥 동상이 무너질 것입니다. 이는 국민들의 인식이 이미 많이 높아졌다는 의미이며 이때는 중공의 모든 거짓말이 폭로될 것입니다. 이것이 중공이 가장 무서워하는 상황입니다. 청광청은 카자흐스탄에서 혁명이 일어나는 이유는 단순히 사람들이 에너지 가격 상승에 의한 불만이 폭발해서 하는 행동이 아닙니다. 이 가운데 군대, 경찰 등 폭력기관들이 무장을 해제하고 무기를 인민들에게 주는 상황도 일어나고 심지어 반정부 시위에 가담하기도 합니다. 카자흐스탄의 독재를 무너뜨리는 것은 이미 카자흐스탄 국민들에게 하나의 공감대가 됐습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또 이러한 공감대나 추진력에 직면하면 중공은 그것이 도화선이 되지 않을까 걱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 추진력은 중공이 쓰는 말로 흥분 요인입니다. 중공은 흥분 요인은 꼭 소멸하려 합니다. 모든 불안정 요인은 새싹일 때 소멸할 것입니다. 그 불안정 요인은 정치 통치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으로 중공은 사실 그런 추진력이 부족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청광청은 카자흐스탄의 반정부 운동이 한창이지만 러시아를 비롯한 독립국가연합 국가들이 이 시기에 이미 군대를 파병한 만큼 향후 변혁이 실패할 위험이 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개년 첫 번째 큰 사건이 독재자를 겨냥한 것이라는 점에서 중공까지 포함한 독재자들에게 주는 충격은 막강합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중공이든 다른 독재자든 그들은 모두 하고 싶은 대로 하는데 익숙해져 있고 오랜 시간이 지나면 물은 배를 띄울 수 있고 배를 전복시킬 수도 있다는 이치를 잊어버리고 폭력을 손에 쥐고 마음대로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실제로 인민이 일어나 독재자와 사생결단할 때는 독재자는 아주 취약합니다. 민주 문명의 가치가 뿌리를 내리고 모든 사람의 삶의 방식이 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물론 카자흐스탄의 혁명이 독재 체제를 무너뜨렸다고 해도 민주주의적 메커니즘이 확립될 수 있을지, 국가가 점차 민주를 기반으로 운영될 수 있을지는 아직 불투명하고 심지어 실패할 위험도 있습니다. 러시아의 군사 개입에 직면해 서방 세계가 눈을 감고 악의 세력이 마음대로 하도록 내버려둔다면 정의는 악을 물리칠 수 없습니다. 현재 카자흐스탄의 상황은 더는 한 나라의 문제가 아니며 변수도 아주 큽니다. 모든 사람은 카자흐스탄 혁명이 기존 체제를 새로운 체제로 대체할지 아니면 한 왕조의 교체에 그칠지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전자라면 전 세계 모든 정의로운 사람들이 정의로운 나라를 지지해야 합니다. 아직 최종 결과는 나오지 않았지만 카자흐스탄 국민들이 진정으로 민주주의에 발을 디딜 수 있기를 여전히 희망합니다. 오늘 뉴스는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격려입니다. 공유는 나눔의 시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